코로나 십구 확산으로 무료 급식소가 잇따라 문을 닫으면서 그나마 운영되는 무료 급식소에 평소보다 두세 배 많은 인파가 몰리고 있습니다. 혹독한 한파 속에 날마다 긴 줄이 이어지고 있는데 코로나의 한파까지 이중고를 겪고 있는 취약계층을 위한 대책이 절실해 보입니다. 윤희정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구의 한 무료급식소 앞. 매서운 한파 속에 간편식을 배부받기 위한 줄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. 인원이 하루 백이십 명으로 제한돼 있다 보니 강추위에 몇 시간씩 기다리기 일쑤입니다.
줄이 많아갖고 못 돌아가요. 떨어지고 없는데 누가 줍니까? 일찍 와야 되죠. 늦게 오시면 없어요.
코로나 확산세에 대구 지역 무료급식소 마흔여덟 곳 중 절반 가까이가 문을 닫으면서 문을 연 무료급식소에 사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.
영하의 강추위 속 이렇게 긴 대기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건강 위협은 물론 코로나 감염 우려까지 높아지고 있습니다.
대안으로 도시락 배달 등을 늘리고 있지만 후원이 줄어들고 지자체가 지원하는 예산도 턱없이 부족합니다.
후원금이 많이 줄었죠. 그 바깥에서 모두 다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수량이 모자라서 못 드릴 경우도 있고 하니까 마음 아프죠.
그 일 차 유행을 겪고 한 일 년을 지나면서 새로운 어떤, 어, 무료급식 시스템을 좀 만들어냈어야 되지 않느냐.
코로나의 한파까지 갈 곳 없는 취약계층이 어느 때보다 힘겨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. KBS뉴스 윤희정입니다.